어서 반갑습니다. 야호입니다. 오늘의 볼 스테이지는 파르테논 신전 2성 3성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바로 2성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지금 창이 왜 이상하게 되지? 됐다. 됐어. 제우스의 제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푸들 나오고 나나나난 나방 삼겹살 제키팽 뱀 멍멍이 나오는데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대구로다가 항상 옛날에 제가 파르테논 신전 클리어한 영상을 잠깐 봤는데 제 거를 그 일성을 클리어하는 거를 굉장히 힘들게 <laughs> 뭐지? 여긴 아닌데 <clears throat> 이번 스테이지는 아닌데 그 크리티컬 필요한 거기서 엄청 진짜 <laughs> 힘들게 하더라고요. 그때가 기억이 나네요. 2, 3성 스테이지를 할 때마다 약간 옛날 영상도 좀 찾아봐야겠다. 약간 좀 추억이네. 옛날 내가 <laughs> 일성 깨는 영상 보니까. 완전 승리해. 자, 아킬레스 건이 아니고 아킬레스 검 가도록 하겠습니다. 참 이름이 참. 자, 이벽으로 막아주면서 드래곤이랑 젠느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백탄양으로 저 돼지들 삼겹살들 처리해주면은 소환해서 딴 애들 소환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철벽포 위치 실화야? 방금 어딜 방어하는 거야? 그래서 두 번째 스테이지 아킬레스 검 클리어했고 에로스 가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시작하자마자 홍당무왕이 튀어나왔는데 한 마리 더 나오면 좀 골치 아플 것 같긴 하거든요. 드래곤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과 젠느를 소환해서 막으면서 넉백. <clears throat> 생각보다 세요. 우리 젠느랑 드래곤이 무려 40레벨이 넘고 젠느도 40레벨이 넘어서 쉽게 당하지 않습니다. 다고기. 두 마리라서 쉽게 당할 수도 있겠는데요. 좀 생각보다 아픈데.
하지만 백탄양이 컷. 자, 이렇게 해서 에로스가도 클리어하였고요. 다음 스테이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이아의 새벽. 여기서 이제 크리티컬 캐릭터가 필요하는 그런 스테이지인데 제가 이 덱으로 진짜 열심히 했더라고요. 고양이 PC가 크리티컬 터뜨려서 깼는데 추억입니다. 여기 세 번째 덱으로 다 가면 되겠죠? 근데 제가 몰랐는데 보니까 제가 이 고양이 치어리더를 획득했더라고요. 냥코, 치어리더 냥코. 이 친구 설명을 보면은 반드시 크리티컬 공격을 낸다고 적혀있기 때문에 사기 아니야 이거? 좀비 킬러에다가 크리티컬 사기인데 사기? 얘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누구 대신 넣지? 저 누구냐? 누구냐 이름 뭐냐? 주라시터 빼서 넣고, 주라시터를 빼서 얘를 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해볼게요. 벽 소환 치어리더. 반드시 크리티컬 낸답니다. 반드시, 반드시입니다. 반드시. 그럼 얘 하나라도 캘 수 있다는 거겠죠? 뭐야? 아, 한 바퀴 돌면서 하는 거구나. 일단 혹시 모르니까는 베르세르크 소환하고. 아, 근데 공격 속도가 되게 느리구나. 반드시, 오, 잡았습니다. 진짜 반드시 크리티컬 냅니다. 내는데, 뭐야. 방금 멈췄었어. 뭐야. 방금 잠깐 LD 플레이어가 살짝 멈췄었는데 괜찮아요. 안 튕겼죠? <clears throat> 반드시 크리티컬 내는 치어리더 냥코인데요. 근데 반드시 내다 보니까 그런지 공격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예. 제가 방금 밥을 다 먹고 와서 좀 약간 배가 불러서 말이 약간 혀가 꼬이는데, 배가 부르면 혀가 꼬이는 스트리머가 있다? 유튜버가 있다? 뿌슝 빠슝 뿌슝. 완전 승리. 뭐야 이거 왜 대포로 바뀌었어? 뭐야 왜 자기 마음대로 바꿔? 이상한데? 방금 왜 대포로 됐죠? 뭐야 나 왜 냥코 대포로 바뀌어있어? 이거 왜 지멋대로 바꿨죠? 버그 아닙니까? <clears throat> 왜 자기 멋대로 바뀌어있죠 이게? 무섭네. 저 아무것도 손 안 댔거든요 진짜로. 대포가 바뀌어있어. 무섭구만. 해킹인가? 여튼 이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르가 아니고 아프로디테의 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이 덱으로 가면 안 되잖아.
첫 번째 덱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생각보다 빠옹이 강력합니다. 하지만 우리 가오가 잡아줄 겁니다. 가오가 아니라 백사냥이 잡았네. 여튼. 자, 얼른 밀어줍시다. 철벽포. 자, 이렇게 해서 앞으로 디테일문 클리어하고요. 다음 스테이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스테이지인 것 같은데 하데스의 미궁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코알라교랑 우리 블랙매매 선생 나오는데 뭐 충분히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백타냥으로. 백타냥과 우리 퍼펙트와 다른 친구들로. 백타냥 출발. 성심은 나오겠지요? 나왔습니다. 코알라교 좀 위험한데. 무트 한번 들어가볼까, 무트야? 한 대, 두 대.
그래도 뭐 클리어한 것 같은데요. 철벽스. 코알라표 잡았고, 클리어하였습니다. 좋습니다. 자, 삼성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우스의 제단 출발. 젠느로 막아주다가 여기 뭐 딱히 뭐 센 애 안 나왔던 것 같은데 그냥 젠느 소환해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루트 소환. 아, 계속 기침이 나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스테이지 클리어하고 다음 스테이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coughs> 아, 막아주고 누구냐? 발키리 소환해주고. 뭐야, 실화야? 철벽스. 자, 여기에서 클리어를 한 것 같나요? 클리어한 것 같습니다. 좋아요. 다음 에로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여기 이제 여기만, 잠깐만. 성 맞을 뻔했죠?
이제 여기 우리 파르테논 신전 삼성만 클리어하면은 이제 통조림 1500개가 다 모이기 때문에 우라고 축제 뽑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울프가 아니고 울트라 하이퍼 고양이 축제, 줄여서 울하고. 철벽스 한 대, 두 대, 두 대, 어우 야야야 야야야야야 야야야야 그만 좀 때리세요. 아, 좀 싫어요? 안돼. 아, 내가 너무 안일했다 이거. 하하. 다시 헤로스가 더 출발. 이번엔 깹니다. 야, 자. 아, 벽 소환 타이밍 실화야? 자, 이번엔 깹니다. 방금은 제가 1고기로 막았었어요. 전에 첫 try 때. 넉백. 철벽스. 자고기. 넉백. 아니, 실화야? 아니, 실화입니까 이거? 왜 이렇게 세? 체력 몇이야 남은 거? 안 나오네 남은 체력? 왜 안 죽냐? 이걸로 갑시다. 두 번째로. 두 번째로 가면 이거 무조건 깨요. 두 번째가 이제 빨간 적이 아니고 떠있는 적한테 강한 그런 친구들인데 얘네들 데려오면 깹니다. 솔저랑 밀기.
살짝 시간이 좀 걸리고 있긴 한데 괜찮아요. 얘네들은 뭉치면 강한 애들이라. 자, 윈디 소환해주시고. 대포? 뭐야, 왜 저 대포로 바뀌어있어? 자기 멋대로 바뀐다니까요, 저거. 아, 내가, 자기 멋대로 바뀐 게 아니고, 아, 그거구나. 아, 첫 번째 덱만 철벽포고 나머지는 그냥 대포로 돼 있는 거구나. 아, 이해했다, 이해했다. 아, 자, 깼죠? 깼습니다. 그러니까는 제가 첫 번째 덱에서 바꾼 게 아니고 두 번째 덱을 불러온 거잖아요. 두 번째 덱은 대포가 이제 저걸로 돼 있는 거죠. 첫 번째 덱 같은 경우는 철벽포로 되어 있지만. 이제 이해했다. 자, 제 방금 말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이 두 번째 덱은 그냥 대포였습니다. 방금은 그냥 대포였죠. 근데 첫 번째 덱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아니 잠깐만, 첫 번째 이거 근데 생각해보니까는 그건데, 아, 뭐 나갔다 다시 들어오면 되니까. 바로 들어가면 되니까. 그냥 들어갔다 바로 나가면 되니까. 응. 아, 철벽포로 되어 있죠? 오케이, 확인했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덱 세팅이 그러니까 덱 세팅마다 대포가 다 되어 있네. 그러네, 여기 철벽포 적혀있네. 철벽포, 냥코 대포, 철벽포 적혀있네. 그러네. 아하. 해킹 당한 게 아니구나. 난 또 누가 해킹해서 바꾼 줄 알았네. 여튼 <laughs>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쫄았네. 자, 벽수 안에서 치어리더 냥코 가도록 하겠습니다. 치어리더 냥코. <clears throat> 치어리더가 저거 뭐냐, 그 공격 저거 뭐냐, 쿨 타임 좀 있어요, 공격하는 거. 어허, 이러면 안 되는데. 뭐야, 잡았네? 나이스. 줄넘기 나이스. 이렇게 해서 가이아의 새벽을 <laughs> 클리어하였습니다. 이제 하군요. 깃털 좋아해요. 깃털 안 그래도 많이 필요한데 깃털이 나와주니까 좋습니다. 다음 아프로디테의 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가자. 야, 뭔데 저렇게 안 죽냐? 가오 갑시다, 가오. 너무 안 죽어서 가오로 그냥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언테일! 아, 한방 컷. 맞네. 저 방어가 있어도 방어가 그 뒤에 있는 친구들을 방어해주는 게 아니고 그냥 그 앞에 그냥 소환해서 대신 그 친구한테 공격이 되게끔 하는 거네요. 뒤에 범위가 들어가면 그 친구 뒤에 있는 애들 다 맞는 거죠, 그냥. 완벽하게 이해했습니다. 자, 앞으로 디테일문 클리어를 하였습니다. 아직은 아니고요. 빨리 밀어. 뭐해? 왜 이렇게 못 밀어? Good. 마지막 스테이지 하데스의 미궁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드디어 마지막 스테이지군요. 블랙맴매랑 코알라교가 나올 텐데 충분히 쉽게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 곧 나올 텐데 앞에 있는 검강아지 내로 잡아주면서 멍뭉이 잡아주면서 돈 벌어주시고요. 백타냥. 자꾸 뭐 이렇게 끊기냐? 튕기려고 해 자꾸. 멈춰 자꾸. 제접 한번 해야겠다. 제접을 한번 해야겠어. 아우. 아이고.
나이스. 코알라끈 잡았고요. 블랙맴매가 문제인데 거의 다 잡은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해서 하데스의 미궁 파르테논 신전도 2성 3성을 클리어를 하였습니다. 좋아요. <clears throat> 좋아 좋아, 달달하구만. 자, 레전드 스토리, 레전드 스테이지 2성 3성을 좀 제가 클리어를 하면서 통조림을 1500개를 모았습니다. 이 1500개로 이제 뭘 할 거냐, 바로 지금 레어 뽑기에서 울트라 하이퍼 고양이 축제를 하고 있는데 남은 시간이 지금 5시간밖에 안 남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해줘야 됩니다. 어차피 한 번밖에 못할 것 같긴 한데 C 플러스 1회 뽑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울트라 하이퍼 고양이 축제 한정 캐릭터가 전부 모인 호화 뽑기 울슈레 출연율 최대로 up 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울슈레 출연 비율이 10%고요. 일부 한정 캐릭터는 출연하지 않습니다. 자세히 있는 거는 상세 페이지 확인해주세요. 가오, 요수 가오, 그 다음 무녀공주, 미타마, 가오우, 미타마, 달타냥, 캐슬리, 캐슬리, 가루, 가르디언. 솔직히 블루아이즈가 나오면은 최고죠. 블루아이즈가 나와주면 좋은데 다른 울슈레들도 이렇게 있고요. 울슈레가 안 나오는 건 아니겠지. 에이 설마. 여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한운 하기 때문에 또 떠주면 좋겠어. <laughs> 말을 왜 이렇게 더듬어? 말을 겁나 더듬네. 떠주면은 좋겠습니다. 갑시다. 출발. 아, 과연 제발 내 통조림 1500개! 자, 일단 첫 번째는 우리 고양이 장대. 장대 맞나? 높이뛰기인가? 점퍼네. 죄송합니다. 틀렸구나. 점프. 고양이 점퍼 획득했고요. 아, 고양이 장대 맞네. 고양이 장대. 다음 댄스. 댄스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와우. 아, 근데 하필 이거 있는 거 아닌가? 있는 건가요? 있는 겁니다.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 있는 건데 이거는 뭐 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뭐. 예, 그냥 써요 그냥. 씁시다. 고양이 해적. 울실 나왔기 때문에 뭐. 창가 이제 안 나올 것 같은데. 하하, 이거 안 나올 것 같은데. 점 호핑. 아, 블루아이즈 안 나와주나요? 너무 욕심인가? 너무 욕심 부리는 것 같긴 해. 차륜.
사실 지금까지 너무 많은 그 울슈레드를 운이 좋아서 많이 획득을 했기 때문에 솔직히 욕심 여기서 더 부리는 것도 선 넘은 것 같긴 해요. 고양이 도둑 끝인가요? 역조 끝난 것 같은데? 나 다 나온 것 같은데? 아, 메카 소년진. 와, 있는 거네, 레전드. 자, 이렇게 해서 다 뽑은 것 같습니다. 메카 아, 근데 괜찮아. 두 개 나왔잖아. <clears throat> 안 괜찮습니다. 예. 네. <laughs> 안 괜찮아요. 진짜. 내 1500개. 아무튼 다음 기회를 노려보죠. 이럴 수가.